자신감이라는 건 우리 삶에서 꽤 중요한 요소입니다. 누군가를 만나 이야기를 나눌 때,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때, 또는 무언가 성취감을 느끼고 싶을 때 자신감은 꼭 필요한 덕목이죠. 근데 이 자신감이라는 게 마음먹는다고 하루아침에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자신감을 키우고 더 멋진 자신이 되기 위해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실현 가능한 작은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. 어떤 일이든 시작이 가장 어려운 법이잖아요. 처음부터 너무 거대한 목표를 세우면 오히려 부담만 커지고 실천하기 힘들어지니까 예를 들어 하루에 책 한 페이지 읽기, 5분 동안 스트레칭하기 같은 작은 단계들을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그런 작은 것들을 해냈을 때 오는 성취감을 즐기세요. 작을수록 성공하기도 쉽고 자신감도 더 빨리 생길 거예요. 두 번째는 자신의 강점에 집중하는 거예요. 우리가 흔히 실수하는 게 부족한 점만 보면서 거기에 매달리는 거죠. 하지만 잘 생각해 보면 모든 사람은 장점 하나쯤은 있거든요. 글쓰기, 요리, 웃음 아니면 남을 잘 챙기는 세심함 같은 거요. 그런 강점에 집중해서 그걸 더 잘할 수 있는 목표를 만들어 보세요. 이 과정에서 나 이런 것도 잘하구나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. 세 번째는 목표를 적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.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목표는 시간이 지나면 흐릿해지기 마련이에요. 하지만 적어두면 그게 마치 계약서처럼 느껴지고 내가 꼭 이룰 것 같은 동기부여를 주기도 하거든요. 예쁜 다이어리나 메모장을 준비해서 매일 목표를 적고 성취했을 때 느낌을 간단히 기록해 보세요. 그러면 목표를 실행하면서 점점 더 자신감이 커질 거예요. 네 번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해요. 사실 실패는 성장의 필수적인 부분이에요. 계획한 대로 되지 않더라도 그 과정에서 배운 게 있다면 그것 또한 큰 성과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목표를 실행하다가 어려움이 닥칠 때도 실패해도 괜찮아, 이걸로 배우는 게 중요해 라는 생각으로 자신을 다독여 보세요. 그러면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도 자연스럽게 쌓일 거예요. 다섯 번째는 누군가와 함께 목표를 공유하는 거예요.
혼자만의 싸움이라고 생각하면 금방 지칠 수 있어요. 친구나 가족 같은 믿을 만한 사람에게 목표를 이야기하거나 때로는 그 목표를 같이 이뤄나갈 동반자를 찾아보세요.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자신감도 높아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제 정리해 볼게요. 작은 목표로 시작하기, 내 강점을 살피기, 목표를 적기, 실패를 받아들이기, 그리고 누군가와 목표를 공유하기. 이 5가지가 오늘 이야기한 핵심이에요. 결국 자신감은 한순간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 목표를 설정하고 성취하는 작은 노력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씩 실천해 보면서 자신감을 천천히 쌓아가면 돼요. 처음엔 작은 변화라도 시간이 지나면 아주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니까요. 중요한 건 내가 할 수 있다는 믿음과 그걸 이뤄보려는 마음이에요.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이 5가지를 떠올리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하루하루 자신 있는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 자체가 정말 멋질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스스로 알아가는 거니까요. 할 수 있어요. 분명히 이제 자신감을 향한 그 첫걸음을 내디뎌 볼 시간이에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뵐 때까지 자신감 넘치는 하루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